새벽녘 출근할 때도 소나기가 내리더니 조교하고 있는 이 시간에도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이 경마장 말하고 생활하는 이 우리들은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, 눈이 오면 눈이 오는 대로 일을 해야 됩니다. 이 새벽 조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비들을 맞고서 경주에서 조교를 하고 있고 또 마방 주위에서 이렇게 말들을 끌고 운동하고 있습니다. 조교하면서 지금 들어왔네요. 이 말은 비를 이렇게 쫄딱 맞으면서 지금 조교를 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들. 이거는 이제 우리 집 말인데, 다른 때보다 일이 배가 힘들죠. 이 비가 올 때는 다른 때보다 일이 배가 힘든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. 쉬면은 말한테 또 안 되기 때문에 운동선수의 말을 훈련을 시켜야 됩니다. 야, 비가 형 진짜 많이 온다. 비 올 때 이거 눈 보이냐 너?
안 보입니다. 얼굴에 총알 맞는 것 같습니다.
그지? 안 보이지?
예.
특히 그냥 사콘에서 돌아서면 그냥 맞바람 보면 눈이 하나도 안 보일 정도인데.
예.
이 장구들이 이렇게 비를 맞아가지고 행동하기도 더 불편하고 모든 게 힘들죠. 이 기승자들도 우비 입고 이렇게 말을 타니까 얼마나 더 부자연스럽겠어요. 말 어때? 그 뭐야? 괜찮아? 상태 괜찮아? 요거는? 그 괜찮아? 둘 다 병합적이 한 거야?
예.
이렇게 말 타고 오는 사람은 타고 오는 대로, 말 끌고 오는 사람은 말 끌고 오는 대로 비를 맞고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. 비가 많이 오네요, 오늘. 네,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어요. 그거 니 어디야?
아니요,
예.
다 우비들 입고 이렇게 조교들 하고 있잖아요. 기승자들이. 우비들 입고. 그러니까 몸이, 우비들 입으니까 아무래도 몸이 부자연스러워서 더 말타기가 힘들어요. 그리고 그냥, 경주로로 지금 내려가는데, 불을 환하네요. 이 경주로 입구입니다. 경주로. 예. 수고. 예, 수고해요. 어우, 진짜 비가 지겹게 오네요. 지겹게. 많이 내리네.
다 끝났다고 비가 와서 이거 줄여놓고 없잖아.
수고.
전화기도 애매하네.
예, 수고해요. 어우, 진짜 비가 지겹게 오네요. 지겹게. 많이 내리네.
비가 와도 이 발주 연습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기수가 말을 타고서 발주대 주위에서 지금 발주에 들어가고 있네요. 이 경마 나가는 말들을 이렇게 일주일에 한두 번은 발주 연습을 해줘야지 스타트를 잘 끊습니다. 저 말은 지금 스타트 끊는 연습하나 보네요. Ready go! 저 말은 안 들어가지고 가면 씌우고 들어가네요. 가면 씌우고. 비 많이 오네요. 진짜 많이 와. 또 이렇게 발주 재검 나온 말들은 이 수요일, 목요일 날 발주 시험을 봐야 됩니다. 그래서 합격해야지 경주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예, 말들이 막 조교하던 말들이 혹시 부딪힐까봐 발치 끊기 전에 이렇게 소리 지르는 겁니다. 잘 나가네요. 발주 끊는다고 소리 치는 겁니다.
저 말도 안 들어. 진입불량이어가지고 진입불량말에서 지금 가면 씌우네요. 눈 가리개. 이렇게 눈 가리개 씌우고 들어가면 이렇게 말들이 들어가거든요. 아이고, 이놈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네. 들어가라. 저 말도 눈 가리개 씌웠네요. 비는 갈수록 더 쏟아져도 이렇게 기수조교사 관리사들은 힘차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는 왜 안 들어가? 발쭉 한답니다.